자, 여러분들 또 이제 컨텐츠가 갑자기 또 생각난 게 있어가지고 하나 갖고 와봤습니다. 이번에 할 것은 Annoyingly Simple Trial, 이거를 이제 어렵게 한번 깨볼 겁니다. 원래 여기를 뛰어넘을 수 있거든요. 아, 안 올라가죠. 자, 이렇게 킬브릭 이거 하나 닿으면 데미지가 20이 달죠. 조심해서 지나가야 됩니다. 자, 스피너 2배 빨라지는 걸 켰는데 여기는 느리네요. 빨라 이거 씨. 아, 이것까지 빨라지네? 오! 야, 이것도 빨라졌어. 오! 오, 씨. 오! 야, 이씨! 와, 개. 네. 그냥 뱉어버린다고 저를? 어? 야, 잠깐만. 우와, 잠깐만, 씨. 와, 이거 어떻게 타, 이거? 야, 어떻게 타, 이. 야! 야, 1인칭 빼. 야, 이씨. 야, 이 미친 새끼야. 자, 그 다음에 이거 누르고, 그 다음에 이거 타. 아, 잠깐만, 씨. 어! 오! 제발, 제발, 제발. 으아, 씨, 이거 진짜 미친. 재생 안 되잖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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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씨. 아, 진짜 이거 존나 어려워, 씨. 이거 벌써부터 이렇게 어려워. 오케이, 3층. 아, 씨, 진짜. 와, 씨. 아, 이거 존나 어려워. 와! 아, 씨. 아, 오, 씨. 아! 그냥 밟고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아! 아씨, 고양이가 귀엽네. 진짜 귀가 없네. 응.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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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이.
여기. 오케이, 깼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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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만, 너무 어려워. 오, 아니 이거 존나 어려워. 저 지금 뒤로 가기 키 누르고 있습니다. S 누르고 있어요. 어! A를 눌렀는데, 씨! A를 눌렀는데, 어, 뭐야? 나 잘 눌렀는데? DS, 오케이? DS. 자, 이렇게 쓴 다음에 DS. 아, 자, 여기에서 DS. 오케이. 어! 와! 어, 나 A를 눌렀어! A를 눌러서, 씨, 반대로 가서! 아!